옛 교과서를 보면 지금과 다른 단어, 띄어쓰기 표기로 국어교육의 변천사를 알 수 있습니다. 시대별 광고 문구 전시를 통해 보는 한글의 진화도 흥미로운 관람 포인트!
저희가 매일 보는 글자인데도 여기서 보니까 되게 신비로워요.
네, 신비롭고 이상한 노랫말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는 문을 느끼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국내 최초로 전시된 특별 기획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입구부터 가득한 한글 노랫말에 압도되는 이곳은 지난 백 년 대중가요의 노랫말이 있는 노랫말 기획 전시입니다.
왜 이렇게 노래로 전시를 하셨는지 궁금해요.
네.
음.
어, 지금 이제 같이 있는 공간을 보시면 노랫말에 둘러싸여 있잖아요.
네네네.
한글이 우리의 삶의 모습을 어떻게 담아왔는지 이런 걸 좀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전시도 하고 싶었고, 뭔가 한글이라는 문자를 통해 가지고도 전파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노랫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긴 세월 대중이 살아온 삶과 역사를 생생히 느낄 수 있습니다. 십일월 십일부터는 부산 박물관에서 만날 수 있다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좀 더 깊은 노랫말의 세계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에서는 우리나라 최초의 창작 대중가요로 알려진 나팔수라는 노래를 소개하고 있어요. 요즘 노래는 두 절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시기에 나온 노래들이 이렇게 삼 절, 오 절, 칠 절로 요즘과는 다른 형식으로 상당히 시적인 그런 분위기들을 가지고 있는 노래들인 게 지금 노래랑은 좀 다른 점이에요.
음. 네.
이곳에선 대중음악을 통해 시대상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초기 대중가요 역사 속 번안곡의 수용으로 대표되는 사의찬미. 시대가 변함에 따라 바뀌는 노랫말과 그 배경을 알기 쉽게 설명해 다채로운 정보를 제공합니다.
어, 이거 뭐예요? 춤추는 맘보의 시대로 슈샤인 슈샨보이. <laughs>
해방 이후 큰 인기몰이를 한 이 노래 아시나요?
한국전쟁으로 뭔가 사회적 분위기가 침체되기도 했지만 미군 부대가 이제 들어오면서 외국어도 많이 섞인 이런 노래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아리랑 타령 같은 타령조의 민요랑 결합을 해서 이제 노래가 나오기도 했고요.
후라이맘보도 그렇게 탄생합니다.
여긴 레트로예요. <laughs>
전쟁 후 황폐한 도시의 활력이 되었다죠. 리리야 닐리리, 어, 이 노래야! 닐리리 맘보.
리리, 야, 닐리리, 닐리리 맘보.
오잉? 박물관에서 갑자기 웬 촬영일까요? 이런 진귀한 구경거리를 놓칠 수 없죠. 바쁘다 바빠 정체 모를 소품들을 챙기느라 분주한데요.
박물관이 휴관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뭘 되게 바삐 준비를 하세요. 뭘 준비하시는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을 직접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지금 수업을 실시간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수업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 시대별로 광고 속에서 한글이 어떤 의미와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를 아이들하고 이걸 하나하나씩 풀어가면서 이야기 나누는 수업이에요.
원격 수업 링크를 통해 아이들이 속속 입장합니다. 큐!
군포초, 군포 신흥초등학교 오 학년 이 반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비록 비대면으로 체험 교육을 제공하지만 아이들의 리액션은 대면 수업 못지 않습니다.
자료입니다. 일지.
뿐만 아니라 체계적인 커리큘럼에 분야별 전문가 선생님을 모셔 다양한 수업을 진행하니 우리 친구들 반응 말해 무엇하나요?
한글을 단지 의사소통의 수단이 아닌 한글 그 자체가 가진 문자적 가치와 아름다움, 한글 문화의 가치, 이것들을 알리기 위해 교육, 전시, 행사 등 다양한 형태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숨을 쉬듯 자연스럽게 써서 가끔은 소중함을 잊기도 하는 한글. 한글날을 맞아 그 가치와 의미를 되새겨보면 어떨까요?